이번 시간에는 음성 중학교 3학년 1단원 본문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What matters to you 라는 제목이 있는데, 자, matter이란 단어 자체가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matter, 중요하다라는 뜻이야. 중요하다. 굵기가 너무 굵네. 자, 중요하다는 뜻인데, 우리 matter 뜻이 물질이란 뜻도 있고, 또는 문제란 뜻도 있어. 그런데 동사로 쓰이게 되면 얘는 중요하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어야 된다. What matters to you? 그래서 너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지. A priceless gift. 아주 중요한 단어 또 등장을 하지. Priceless. 자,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less가 붙게 되면 얘는 뭐뭐가 없는 이란 뜻이 돼. 자, 그럼 price란 단어 자체는 price는 가격, 고등학교 올라가면 희생 또는 대가란 뜻이 있는데 이 price 가격이란 단어에 less 붙으면 가격이 없는 이란 뜻이 되는 거잖아. 어떤 물건 자체가 가격이 없다는 건 뭐야겠어? 정말 값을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비싸다 아니면 중요하다, 소중하다라고 설명을 하겠지. 그래서 돈으로 살 수 없는 선물, 그래서 하찮은 선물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돈으로 살 수 없는 아주 귀중한 물건이다, 선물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을 잘 기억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보면 이 부분에서 gift란 단어가 나오는데 gift는 선물이란 단어로 우리는 알고 있어. 가끔 얘가 재능이란 뜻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선생님이 알려주는 단어들을 그냥 넘어가려 하지 말고 꼼꼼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하셔야 돼. 그 다음에 우리 priceless가 비교 한번 해볼 수 있는 단어가 뭐가 있냐면 valueless란 단어가 있어. 우리 value란 단어 자체는 가치 또는 소중히 여기다라는 뜻이 있거든. 가치란 뜻과 소중히 여기다라는 뜻이 있어. 자, 그런데 여기서 less가 붙게 되면 뭐뭐가 없는이라고 하지. 가치가 없는. 이건 가치를 헤아릴 수 없는 이런 뜻이 아니라 하찮은 이런 뜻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꼭 비교해서 알아두어야 할 단어일 것이다 라는 거야. 그래서 이 두 단어를 잘 비교해 볼 수 있도록. 자, 그 다음 덩어리를 보게 되면 long ago라고 되어 있네. long ago라는 것은 오래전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 ago라는 건 당연히 과거 시제를 나타낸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되겠어. Honest merchant, 정직한 상인이 lived 살았습니다. In Genoa, 제노아의 Italy, 이탈리아에 있는. 우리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ago라는 것이 과거를 의미하기 때문에 lived 자리에 have has lived 라는 단어를 쓰지 못한다는 거야. 이게 무슨 얘기냐면 has lived는 현재 완료라고 그래. 현재 완료라는 것은 말 그대로 어떤 일이 과거에 시작되어서 현재까지 영향을 주게 되면 현재 완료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현재 완료라는 것은 어느 특정한 시점을 알 수 없는 경우에 쓸 수 있다라는 거야. 과거에 시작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느 특정 시점을 알 수 없거든. 즉 선분으로 표현될 수 있는데 ago라는 것은 과거 시제를 특별하게 점으로 표현한 것이 나왔기 때문에 점으로 표현할 수 있는 어떤 시점이 존재하게 되면 현재 완료를 절대 사용하지 못한다는 거야. 현재 완료라는 것은 have나 has 플러스 pp, pp가 우리가 과거 분사라고 했었지. 이와 같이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have나 has는 현재 완료를 만들기 위한 조동사로서 뜻이 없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뜻이 없다. 그래서 pp 과거 분사의 의미만 갖고 있구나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에서 보면 그래서 이 부분 잘 기억해 두시고 영작은 특별하게 나올 것 같진 않고 이 부분을 기억 한번 해 두세요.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면 His name, 그의 이름은 was Antonio, 안토니오였습니다. And he went to different places. 그가 갔습니다. 다른 장소에 to support, 부양하기 위해서 his family, 그의 가족을 by trading, 거래하는 것에 의해서. 자, 우리 여기서 보면 support란 단어가 있는데 support란 단어 자체는 지탱하다란 뜻이 있고 또는 지지하다. 지지한다는 것이 너의 말을 따르겠어. 너의 말을 뭐랄까. 너의 말은 옳은 거야 라고 힘을 보태주는 거지. 그러면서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가 되면 부양하다라는 뜻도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뭐 하기 위하여 라고 해석한다면 부사적 용법. 우리 이미 대화문 할 때 to부정사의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용법에 대한 설명을 이미 했었지. 그래서 그 부분에서 우리가 참고하면 되는 거고. By trading 같은 경우에는 trade의 뜻이 거래하다, 교역하다라는 동사가 되는데 자, 그럼 지금 trading 자리는 동사를 쓸 수 없는 자리가 되지. 왜 그러냐면 by라는 것이 전치사이므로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 또는 동명사 형태만 쓸 수 있게 되지.
동명사라는 것은 동사가 명사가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ing 꼴을 붙여주게 되고 해석을 하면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한다. 아, 이런 것이 전치사 구의 형태가 되는구나 라는 걸 기억하면 됩니다. 자, 우리 영작하는 걸 다시 한번 언급 한번 해볼까? 지난번에 우리가 영작 연습을 했었는데 영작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말에서 제일 먼저 누굴 찾아야 된다? 주어와 동사를 찾는 것이지. 자, his name, 우리말에서 그의 이름은 은의가 붙었으니까 얘가 주어가 되겠지. 안토니오였다라고 해서 얘가 동사가 되는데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뭘 주의하셔야 되냐면 안토니오라는 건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이 되는 거잖아. 그치? 얘는 이름이야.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은 명사가 되겠지. 자, 그런데 였다라는 동사가 붙었다는 거야. 자, 우리가 뭘 주목하자냐면 안토니오라는 명사 자체가 였다라는 다자가 붙어서 동사가 됐거든. 우리가 여기서 착안한 것이 뭐냐면 동사가 아닌 형태가 동사가 되려면 비동사가 필요하다. 이 원칙을 머릿속에 기억하셔야 돼. 이게 100%는 아니야. 우리가 원칙이라는 건 최대한 영어에서는 언어에서 원칙을 만든다는 것은 예외적인 변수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90% 이상은 이럴 거다라는 원칙을 정해 놓는 거야. 그래서 동사가 아닌 형태를 동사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비동사를 이용하자. 즉, 안토니오라는 명사가 였다라는 동사가 되었다는 거니까 당연히 비동사가 쓰였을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 영어 문장을 보니까 his name이라는 주어가 등장을 하고 was라는 비동사가 등장을 하게 되지. 그 다음에 안토니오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자, 그리고 그는 주어가 등장을 했지. 교역으로라고 했어. 자, 교역이라는 말 자체는 교역이라는 말은 명사가 돼. 자, 그런데 명사 뒤에 으로가 붙었네. 이런 걸 우리말의 조사라고 하는데 우리말의 조사, 영어에선 전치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교역으로라는 부분은 전치사 구구나라고 정해줄 수 있는 거지. 어떤 명사 뒤에 이런 조사들이 붙게 되면 전치사 구가 된다는 것. 그의 가족을 학생 을자가 붙었으니까 목적어. 부양하기 위해 라고 했을 때 이 부분은 부양하다라는 동사가 다자로 끝나지 않았다는 거지. 이러면 보통 준동사가 된다.
자, 그 다음에 각기 다른 곳으로 갔습니다 라고 했어. 각기 다른 곳으로 요거 전치사 구가 되는 거야. 왜 전치사 구가 된다? 다시 가면 각기 다른 곳이라는 건 명사거든. 명사 뒤에 으로라는 누가 붙었어? 전치사가 붙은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전치사 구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 갔다가 동사가 되겠구나. 자, 이와 같은 원칙을 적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 보자는 것이지. 자, 우리가 정해놓은 원칙에 있어서 벗어나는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그는 주어가 나와 있지, 동사 갔습니다. 동사 되어 있지, 어디 갔겠어? 그 다음부터 각기 다른 곳으로 다른 장소로 갔습니다. 했고, 근데 왜 갔어? 부양하기 위해서라고 준동사 to support. 누굴 부양해? 그의 가족을 목적어 his family. 교역으로라고 해서 전치사 구가 형성되어 있지. 자, 선생님이 정해진 원칙에서 한 번도 위배되지 않고 사용되었다라는 거지. 그래서 영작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 자, 그 다음 3번 문장을 보면 One day, 어느 날 he, 그는 filled, 채웠습니다. His ships, 그의 배를 with goods, 물건들로. 그리고 방문했습니다. A faraway island, 멀리 떨어져 있는 섬을. 자, 우리 이 부분에서는 주의해야 될 것이 숙어야. Fill A with B 하면 B로 A를 채우다 라고 해서 숙어로서 기억을 해두시고 and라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병렬 접속사라고 해요. 병렬 접속사인데 and 다음에 누가 나왔냐면 visited라는 동사가 등장을 했지. 그럼 이 동사가 B가 되면서 A도 동사일 거라는 거야. 그래서 filled가 A가 되는구나. 그래서 filled가 과거형 동사이므로 visited도 과거형 동사이겠구나라고 우리는 이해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형태를 기억해 두시면 되고. 자, 4번 문장에서 보면 there, 거기에서 he, 그는 traded, 거래했습니다. tools의 도구들을 for spices, 향신료를 얻기 위해서 and 그리고 traded, 거래했습니다. books, 책을 for nuts, 견과류를 얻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자, 우리 there, 거기는 어디를 뜻한다는 거 알 수 있어? 즉 멀리 떨어져 있는 island, 섬을 뜻한다는 거 알 수 있는 거고 여기서도 우리가 숙어로서 뭘 기억하자? Trade A for B 하면 A를 B와 교환하다. 즉 B를 얻기 위해서 A를 팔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B를 판 게 아니라 A를 파는 거야. B를 얻기 위해서. 그런 부분 주의하시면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는 생략 구문이 쓰였는데 우리가 traded라는 부분을 생략했어. 왜 생략했다? 앞에 있는 형태와 뒤에 있는 형태가 모양이 일치하기 때문에 생략을 해도 글을 읽는 사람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생략을 한 것이다. 그래서 무엇이 생략됐을까라는 부분도 참고하셔야 되겠어. 자, 그 다음에 더 중요한 부분이 thanks to 하면 뭐뭐 덕분에 라고 되어 있지. 안토니오 덕분에 the islanders, 섬 사람들은 could get, 얻을 수 있었습니다. What they needed X 구문, 즉 그들이 필요로 했던 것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한 거야. 자, 우리 what에 대해서 심층 분석을 한번 해보면 what이라는 것은 무엇이라는 의문사로 쓰이는 경우 있고 의문 형용사로 쓰이는 경우 무슨 또는 어떤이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어. 무슨 또는 어떤. 그 다음에 감탄문에 쓰게 되면 우리가 대화문 할 때 what a 형명 주동이라는 거 감탄문 했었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관계대명사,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에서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무엇, 어떤 또는 무슨, 얼마나, 뭐뭐 하는 것 해석에 따라서 what의 쓰임새를 우리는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우리는 여기서 5번 문장에서 반드시 시험이 나올 것인데 what의 쓰임에 대해서 이해를 한번 해봅시다. What이라는 것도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결국엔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합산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The islanders could get the things라는 하나의 문장과 they needed them이라고 되어 있는데 두 개의 문장을 합산을 할 거야. 이렇게 합산을 할 때 우리 뭐 해야 되겠어? 공통된 명사를 찾아주겠지? 공통된 명사가 누가 있느냐라고 하면 the thing이라는 물건들이라는 형태와 them이 공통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 이럴 때 공통된 명사 중에 대명사를 보통 생략하게 되겠지. 그럼 생략된 문장이 존재하는 부분이 바로 X 구문이 되고 X 구문은 뭐로 시작한다? 유도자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which나 that을 쓰게 된다는 거야. 왜? The things라는 것은 사물을 뜻하기 때문에 사물을 꾸며주는 관계대명사는 which와 that이 있구나. 그래서 which와 that을 썼구나라는 걸 이해할 수 있어. 자, 그런데 what이라는 것은 뭐라고 표현했냐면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라고 했었어. 이 무슨 얘기냐? 우리가 관계대명사 앞에는 선행사 명사가 반드시 존재를 해줘야 돼. 그런 다음에 관계대명사랑 유도자 쓰게 되고 뒤에는 불완벽한 문장이 온다라고 하는 거야. 이 선행사를 포함한 것이 아니라 선행사 명사는 어디서 온 거냐면 뒤에 있던 명사가 앞으로 옮겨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편해. 왜냐하면 the thing이라는 명사와 them이라는 것이 공통이었는데 them이 생략되게 되고 thing만 남게 되잖아. 그치? 결국엔 them과 the things는 공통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머릿속에서는 선행사 명사는 뒤에 있었던 명사와 동일한 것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지.
그런데 우리가 선행사 명사와 관계대명사를 한 단어로 뭐로 표현할 수 있냐면 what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 단 선행사 명사가 사물일 경우만 가능한 거지. 다시 한번 보면 선행사가 사물이 나왔어. 근데 뒤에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있네. 그러면 얘를 한 단어로 우리 뭐로 표현할 수 있다? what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위의 문장 자체를 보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합산하는 과정 자체가 the thing which나 that으로 바꿀 수도 있지만 이 부분을 한 단어로 what으로 표현할 수도 있다라고 이해하는 겁니다. 자, 하나 궁금한 건 which나 that에 괄호를 했지? 이 말은 뭐냐면 생략 가능하다는 얘기야. 어떨 때 생략 가능하냐면 관계대명사는 앞에 명사가 있어. 그런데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나오게 되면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 가능하다. 자, 그런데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한다는 것은 반드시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 동사로 시작을 하셔야 돼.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건 뒤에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다라는 얘기를 의미하는 거야. 이런 경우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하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The islanders could get the things they needed them 이라고 했을 때 이 두 문장을 합산하는 방법은 총 몇 가지를 만들어낼 수 있냐면 the thing which, which 쓰는 경우, that 쓰는 경우 두 가지 또는 두 개 중에 하나를 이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을 생략하는 경우 세 가지, 그리고 the thing which나 that을 what으로 표현하는 경우, 그래서 네 가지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야. 시험 문제에서 이거 반드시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열심히 연습해 둘 수 있도록. 자, 그 다음에 one night, 어느 날 안토니오 had dinner. 안토니오는 저녁 식사를 먹었습니다. With the islanders queen, 섬 마을, 섬에 있는 여왕과 함께 at her palace, 그녀의 궁전에서. 자, 우리 영작하는 걸 5번 문장 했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빼먹었다. 5번 영작으로 다시 한번 갈게. 안토니오 덕택에라고 되어 있지? 안토니오는 뭐가 되겠어? 명사. 근데 명사 뒤에 뭐뭐 덕분에라는 뭐가 되었어? 조사가 붙었지? 우리말의 조사는 전치사라고 했었지, 영어에서는. 아, 이거 전치사 구구나. 사람들은 은는이가 붙었으니까 얘는 주어가 될 거고 그들이라고 되어 있지? 이건 X 구문의 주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X 구문의 주어는 이 가만 붙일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들이부터 X 구문이 시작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지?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 원했던 것을 여기까지가 X 구문이 되면서 이 부분이 X 구문의 동사가 되겠구나. 자, 보면 X 구문의 동사는 다자로 끝나지 않고 유도자로 끝나. 유도자의 의미로 X구문의 동사가 끝나게 돼. 자, 무슨 얘기냐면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 쓰게 되면 뭐뭐 하는 것으로 선생님이 끝난다라고 했었지. 즉 needed가 필요했다라는 동사가 있었어. 필요했다라는 동사가 있는데 이 다자로 끝나지 않고 것으로 끝내달라는 얘기지. 그래서 그들이 필요로 했던 것이라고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했던 것, 필요로 했던 것 했을 때 필요로 했습니다, 원했습니다 동사 있을 때 뭐뭐 하는 것으로 끝났다는 것은 관계대명사 what을 썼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가 진짜 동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래서 우리가 영어 문장을 살펴보게 되니 The Islanders 주어 등장을 했지. 얻을 수 있었습니다. Could get 동사 존재했지. 뭘 얻어? 그들이 원했던 것을. X구문은 유도자로 쓰기 때문에 want 먼저 쓰겠지. 그 다음에 그들이라는 주어 쓰고 원했습니다. 필요했습니다라는 동사를 쓰겠지. 이와 같이 해서 X 구문이 등장했을 때 이런 경우면 X 구문이다 라는 원칙을 만들어 본 거야. 자, 7번 문장을 보면 when이라는 유도자가 등장을 했지. 자, 저녁 식사, dinner was served. 저녁 식사가 제공되었을 때 우리 serve란 단어는 제공하다라는 뜻인데 뭐뭐를 제공하다라고 해서 이거는 타동사입니다. 타동사. 우리 타동사 나오면 항상 고민해야 될 것이 뭐야? 뒤에 목적어 명사가 등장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해 줘야 되겠지? 즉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낼 수 있는 명사나 명사 목적어가 있는지 봐야 되는데, 자, 뒤에 보니까 when부터 serve까지가 X 구문이야. Rats는 전체 문장의 주어가 될 수 있다 이거지. 그래서 rats가 주어가 되니 when부터 served까지가 X 구문이야. 그러면 serve의 목적어 명사가 존재하지 않는 것이지. 뒤에 나온 rats라는 명사는 appear, 나타나다라는 타동사, 나타나다라는 자동사의 주어가 되기 때문에 얘는 목적어가 될 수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어. 이럴 때 우리 타동사의 목적어 없으면 얘를 어떻게 하자? be, pp 또는 pp 형태로 바꿔주자는 얘기야. be, pp 형태가 되면 동사 자리에 쓰는 거고 pp를 쓰는 경우에는 준동사 자리에 쓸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지. 그래서 serve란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was served라는 be pp를 쓰게 된 겁니다. 아, 선생님, 비동사에는 is도 있고 am도 있고 are도 있고 was도 있고 were도 있어. 그런데 왜 굳이 was를 써야 합니까? 라고 한다면 Dinner가 뭐로 주어가 3단 주가 되겠지. 3인칭 단수 주어. I도 아니고 you도 아닌 다른 하나. 그럼 동사 자리에는 뭐가 붙어 있어야 돼? S가 붙어 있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전체 시제를 보면 appeared 나타났습니다라는 동사 자체가 과거야. 얘는 과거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과거 시제인 was를 쓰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serve의 pp, served 쓰게 되면 문장이 완벽하게 형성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 자, 그 다음에 형태를 보면 저녁 식사가 제공되었을 때 쥐가 나타났습니다. Appeared. 그리고 some servant, 몇몇의 하인들이 chase away 하면 쫓아버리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쫓아버렸습니다. 누구를? 그것들, 즉 rats, 쥐들을 쫓아버렸습니다. With sticks, 막대기를 가지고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이 부분에서는 어떤 문법을 주의하셔야 하냐면 chase away라는 이어 동사를 주의하셔야 돼요. 자, 이어 동사는 선생님이 설명을 여기서 하면 어려우니까 선생님이 이어 동사를 설명 한번 해볼게. 이어 동사는 우선 타 동사가 등장을 해야 됩니다. 목적어가 필요한. 그 다음에 타 동사가 나오고 난 다음에 위치를 나타낼 수 있는 부사가 등장을 해요. Up, down, out, away, off와 같은 부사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이어 동사가 나왔는데 이어 동사의 동사가 타동사야. 그럼 누가 필요하겠어? 목적어가 필요하겠지? 목적어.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이 뭐냐면 이어 동사의 목적어가 대명사이면 가운데 쓴다. 가운데 위치시킨다. 무슨 얘기라고? Chase away가 쫓아버리다인데 쥐를 쫓아버리지. Them이라는 것은 rats를 가리키는 대명사야. Rats를 가리키는 대명사이기 때문에 이어 동사의 가운데만 써야 된다. 그래서 chase away them이라고 이 대명사 목적어가 가운데로 들어오지 않았다면 오답이다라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아주 중요한 형태가 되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파트 1을 끝을 내 보았습니다. 참고 열심히 한번 해볼 수 있도록.